일단 지금 경쿠가 14개 남았단 말이죠? 이거를 빨리 다 써야 되는데 오늘이 마지막이란 말이야. 그래가지고 클라크 잡으면서 루디에서 파티를 구해보고 정 안 구해지면 엘라스 가서 차벌을 뛰겠습니다. 여기서 쓸 순 없잖아. 근데 경쿠를 연장해주는 경우는 없겠지? 어제 또 케이크를 갑자기 연장해줘가지고 60개가 있었거든요. 그걸 개당 15만원에 다 팔았단 말이야. 연장 소식을 못 듣고. 근데 자고 일어나니까 연장. 개당 가격 20에서 25만원. 오, 레이븐! 레이븐 뭔데? 뭐야? 야, 어제 이어서 오늘도. <laughs> 이 두 개 말이 돼? 일단 92 정업입니다. 90. 3, 2, 1. 삼상. 아, 정호. 그래도 나이스. 이게 웬 떡이야. 부자네. 그래서 케이크 이야기를 마저 하자면 한 300에서 400 정도 손해를 본 것 같습니다. 제가 어제 한 4시쯤에 다 팔았거든요. 근데 공지를 보니까 5시 반쯤에 올라왔네요. 아, 이 참 타이밍이 얄궂다 얄궂죠. 그래도 뭐 아쉽긴 하지만 이런 거 하나하나 연연하면 게임 못해. 대충 1시간을 구해봤는데도 루디에서는 갈 데가 없으니까 엘라스로 넘어가겠습니다. 아니, 막상 또 넘어오니까 85는 안 끼워주는데요? <laughs> 거의 대부분이 60 중후반에서 70 초중반 밖에 없네. 그냥 경쿠 대충 쓰겠습니다. 루디 가자. 들어오긴 했는데 괜히 경험치 팟에 찬물을 끼얹는 게 아닐까. 뭐 하다가 정 안 되면 나가면 되지 뭐. 와, 렉 미쳤는데? 한 명 가셨네. 죽으셨어. 이게 렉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진짜 조심해야 될 것 같네. 190만 경쿠. 안돼, 나 경쿠. 왜 대답이 없지? 설마 빡종. 개좋게 생각해야 돼. 클라크에 있었으면 15분에 12만이다잉. 235만에 다시 씁니다. 다시 체크해야 돼. 시작. 오, 야, 망치 또 나왔다. 이거 봐봐. 렉이 너무 심하니까 계속 죽잖아. 이건 그냥 자연재해야. 받아들여야 돼. 이건 또 뭐야? 이 경쿠만 쓰면 이러네.
근데 이렇게도 53만 먹네. 제대로 하면 60만도 넘겠다. 290만 되면 다시 경쿠 쓰고 체크해볼게요. 끝! 54만 4천. 막 그렇게 별 차이 안 나네. 이거 잠시만. 이거 함정이다 이씨. 방향키 잘못 누르면 말 갑니다. <laughs> 오, 잠시만. 오, 야, 큰일 날 뻔. 이게 빨리 마을을 분리해야 돼. 이게 레벨 30대부터 선발 때까지 다 루디에 있으니까 감당을 못하네, 서버가. 아, 순간적으로 집중 나왔다. 18만? 시작. 자, 일단 듀파에 오게 된 경위. 제가 병크 녹이려고 돈지랄을 좀 했습니다. 무슨 짓을 했냐? 신비 전액 지원. 신비가 일단 250이거든요? 저한테는 큰 돈이긴 하지만 병크도 녹여야 되고, 그다음 듀파도 한번 와보고 싶었기 때문에 뭐 그렇게 아깝진 않습니다. 한 두 타임 정도 할 건데 두 타임 하면서 뇌전 먹는다는 마인드. 근데 이래서 듀파 듀파 거리는 거구나. 경험치가 미쳤다 그냥. 진짜 과금 좀 하시는 분들은 82대 템 좀 맞춰가지고 2층 설거지 오세요. 진짜 농담 안 하고 일주일 만에 90 중반까지 가능할 듯. 이렇게 쉴 때도 좋긴 한데 쉬고 나면 갑자기 한 번에 많이 젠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그럴 때만 좀 조심하면 할만은 하다. 뭘 생각할 틈이 없다. 그냥 무조건 젠을 안 밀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없어 지금. 그래도 나름 제 스공치고는 잘 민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거는 내 생각이고 아마 파티원들이 생각하기에는 밀린다고 생각했을 수도 있어. 근데 내가 신비를 다 지원하기 때문에 아무 말씀을 못 하시는 거지. 오늘은 딱 듀파에 550 태우면서 경쿠 9개 녹여주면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물약 빨았는데. 아, 근데 경쿠도 날라갔네. 아, 빡친다. 아, 경쿠 하나 개 아깝다.
오케이. 렙업 선물로 뇌전 없나? 일단 오늘 경쿠 14개로 2렙업 했고, 그 다음에 오늘 먹은 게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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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30만원, 이거 400만원, 이게 쳐보니까 대길상 250, 거기다가 망지 하나까지. 일단은 오늘 듀파로 550을 썼지만 아이템으로 1000 가까이 벌었네요. 아주 알찬 하루였습니다. 아, 근데 두 번 죽은 건 좀 아쉬운데?